LA에 원래 있던 게 한국으로
한국으로 하나 있었어요. 다른 거는 LA 뭐 북창동 순두부 다 우리 거 아니에요.
네. 안녕하십니까, 임 대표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LA예요. LA 한인타운인데 제가 여러분께 지금 미국 LA에서 꼭 가봐야 할 한국 음식점 top3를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, 오늘 그 마지막으로 북창동 순두부라는 곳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사실 제가 알기로는요, 미국에서 먼저 시작이 돼가지고 한국까지 프랜차이즈가 분점이 생긴 그런 맛집이라고 하는데, 여기는 24시간 영업을 하고요. 뭐 일단 인터넷 후기나 이런 거 보면은 좀 안 좋은 글도 좀 있는데, 제가 여기를 한 번도 먹어보진 않았어요. 그래갖고 이번에 온 김에 한번 먹어보고 여러분께 맛 전달 해드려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맛 전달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어제 배탈이 나가지고 장염이라 가지고 어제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. 그래갖고 오늘 좀 속이 괜찮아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 왔는데, 여러분께 제대로 정말 맛있는 맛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하시죠. 창동 순두부 이렇게 돼 있고, 주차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입구가 있으니까요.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와, LA에 원래 있던 게 한국으로
한국으로 하나 있었어요. 다른 거는 LA 뭐 북창동 순두부 다 우리 거 아니에요.
네.
다 만든 거예요, 자기네들이 각자의.
아, 그래요?
맛이 우리하고.
한국에 있는 북창동 순두부가 이게 아니고,
마포에 하나 있었는데 문 닫았어요.
아, 지금 한국에는 아예 없어요?
구독.
저희는 이제 주문할 텐데 메뉴판을 제가 이렇게 첨부해 드릴게요. 메뉴판 보시고, 저희는 일단 순두부 갈비 요 세트 하나랑, 김치 순두부, 이제 저희가 김치를 못 먹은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김치 순두부 하나 시키고, 이 세트는 갈비랑 순두부 이렇게 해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.
여기 조기가 이렇게 한 마리씩, 인당 한 마리씩 나오고요. 달걀이 기본적으로 두 개가 나오고, 그 다음에 미역, 콩, 콩자반, 김치, 이건 뭐지? 조개젓인가 보다. 조개젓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여기 주문 받을게요.
잘하는 편인데? 비린 맛이 많지 않고요. 깔끔하게 딱 짜고, 깔끔하게 매콤, 매콤도 아니다. 깔끔하게 매콤. 맛있습니다. 빨리 식사 나오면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.
고맙습니다.
섞어 순두부인데 새우가 하나 들어가 있고, 두 개, 소고기 좀 들어가 있고 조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양이 되게 작아요. 주먹만 해요. 대헷. 김치 순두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김치 순두부는 조금 더 큰데 김치랑 저희 돼지고기 시켰거든요. 요거는 주먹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. 확실히 짜요. 외국 음식은 짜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 순두부는 해산물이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개의 짠맛 있지 않습니까? 약간 비리진 않은데 비릴 듯한 짠맛. 그 짠맛하고 이제 소고기 이렇게 잘 어우러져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약간 그 바다 맛이 살짝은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김치 순두부가, 전 김치 먹은 지 오래돼서 그런지 김치 순두부가 개인적으로는 더 맛있게 다가왔습니다. 와, 고맙습니다. 갈비 정식이 나왔습니다. 갈비가 되게 잘 나와요. 요게 이제 갈비 정식이 25불이었으니까 요게 한 12불 정도 하는 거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근데 12,000원 치고 이 정도면 잘 나오는데? 확실히 다 간이 좀 세긴 한데 그래도 맛있습니다. 확실히 미국 소고기가 좋긴 좋아. 밥이랑 먹으면 딱 좋아요. 계란을 좀 넣어볼게요, 이제. 이제 어느 정도 본연의 맛을 좀 느끼다가 계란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 섞어 순두부가 계란을 넣으니까 살짝 아까 그 비린 맛을 잡아주네요.
아, 근데 이 조기도 바로 튀긴 건 아닌데 비린 맛이 별로 없습니다. 별로 없는 게 아니고 거의 없다고 봐야죠. 누룽지를 먹어보겠습니다. 한국보다는 살짝 된밥? 된밥의 느낌도 있네요. 꼬들꼬들해요. 조기랑 조개젓갈 딱 올려가지고. 조기랑 조개젓갈은 진짜 맛있다. 조기 안 드세요? 짜다고? 별로 안 짠데? 그런가 보네. 짠 거 너나 먹어라. <laughs> 네, 여러분 잘 먹고 나왔습니다. 맛이 있었고요. 개인적으로 순두부는 뭐 한국에 있는 순두부에 뭐 견줄 수는 없지만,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밑반찬하고 그 다음에 그 조기, 그 다음에 고기 있잖아요. 그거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 고기도 살짝 짠맛이 있긴 한데 뭐 미국에서 그 정도 짠맛은 여러분이 뭐 드시다 보면은 굉장히 친숙한 그런 짠맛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순두부, 김치 순두부를 더 추천을 해드리고요. 개인적으로 섞어 순두부는 살짝의 비린맛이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<laughs> 그래도 제가 점수를 매겨야 되니까 점수를 또 한번 매겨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먹었던 한식 중에는 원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. 순두부는 한국에 비해서 많이 좀 떨어진다. 하지만 여기 현지인들, 여기 오래 사시는 분들은 한 번쯤 와서 꼭 한국의 맛이 생각날 때쯤 한번 오시면은 거의 비슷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, 갈비와 조기, 그다음에 밑반찬들이 훌륭했다 라고 평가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점수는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으니까 미국인 걸 감안하고 90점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.
여기 여자 화장실에.
아, 그래요? 여자 화장실 갔다 왔다. 근데 아무도 없었어요.
아니, 내가 저기서 알렌 전화 받고 있는데 남자가 나오는 거야, 여자 화장실. 그러니까 <laughs> 모르는 가끔 가다.
머쓱. <laughs>